트조 장보러 왔어요. 이 제품도 새로 나왔대요. 지금 장보다가 도미노 구 불 구구 딜이 오! 일 년 전에 준비하는 철저함. 오. 아니, 좀 약간 맛있어?
오, 맛있어. 맛있어.
트조 장보러 왔어요. 사과 이 불 구구, 카라카라 오렌지 삼 불 구구. 트조 살라미도 하나 먹어볼게요. 얘는 가격은 삼 불 육구. 시식용. Thank you. 야, 옛날에 나온 거 봤는데 맛 어때?
음, 맛있어.
맛있어? 어, 진짜 큰 거 나왔네?
메이플 시럽. 뭐? 아.
보냉백. 작은 보냉백도 지금 박스째 엄청 많이 있어요. 아보카도 여섯 개짜리 삼 불 구구. 그리고 치킨 너겟 사 불 구구. 이 vegetable dumpling이 새로 나왔나봐요. 처음 보는데 가격은 요렇게. 그리고 불고기도 십일 점 구구. 트조 리가토니면 구십구 센트. 요것도. 그리고 파스타 소스 일 불 구구. 종류별로 하나씩. Organic extra virgin olive oil로 사갈게요. 팔 불 구구. 트조의 노란 색깔 프로폴리스 샷만 있었는데 최근에 프로바이오틱 이 제품도 새로 나왔대요. 가격은 일 불 구구 똑같이. 두 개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장가가지고 계산하러 가볼게요. 오늘 총 트조 장본 거는 사십육 점 오구 나왔어요. 스타우브 파스텔 톤 들어왔다고 했는데 꼬꼬대는 못 찾고 요거 하나 사각 요거만 하나 찾았어요. 하늘 색깔. 요거는 제가 스누피를 좋아하는데 요 컵을 발견해가지고 얘는 칠 불 구구, 요것도 하나. 이렇게 두 개만 계산해서 가볼게요. 아, 꼬꼬대는 어디 있는 거지? 이렇게 두 개 사서 십구 점 이사 불. 비제이스도 마지막으로 들릴게요. 요즘 물 사러 여기로 자주 오는 것 같아요. 집 앞이라. 오늘은 콜스 라이트 병으로 산대요. 십칠 점 사구. 오늘도 사십 개짜리 물은 몇 개 안 남아서. 근데 이게 여기 건 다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. 이게.
이렇게 들어야 돼.
아, 옆에 들면서 다 찢어지나 보다. 오늘도 장바구니에 액체밖에 없네, 아직까진. 지금 장 보다가 도미노 구 불 구구 딜이 한번 시켜 먹어보려고 지금 일단 주문하고 있어요. 가기 전에 픽업해 가려고. 양파 한 망에 일 불 구구. 그리고 애들 아이스크림 저거랑 저거랑 하나씩 사갈게요. 사이즈가 이게 딱 좋은데 작아서. 우리 애들은 저녁 먹고 꼭 디저트를 먹는 아이들. 이렇게 비제이스에 육개장도 들어와 있어요. 대박. 열두 개에 십삼 점 이구. 그리고 밑에 치킨도 있는데 저희 치킨보다 요거를 더 좋아하니까 요걸로 하나. 오, 여기도 신라면이 있구나. 대박.
그게 있어야 되는데.
오, 그니까. 어, 불닭 컵라면도 있어. 완전 대박이다. 십이 점 구구.
요렇게 사가지고 계산하러 가볼게요. 비제이스에서 총 장본가는 육십팔 점 구사 불 나왔어요. 이제 도미노 픽업해가지고 집으로 가볼게요. 도미노 픽업하러 왔어요. 픽업하러 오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. 내 건 언제 주지? 벌써 ready 됐다고 했는데.
장난 아니야. 피자가 저기 막 계속 나와.
어. 어? 도미노 피자 픽업해가지고 집에 갈게요. 일단 한번 열어볼까?
오,
오! 바로 먹어야 되는데, 그치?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애들이 어, 딱, 어, 애들이 치즈 피자를 좋아해서 좀 아깝지만 요렇게 반반으로 피자 먹자.
오, 애들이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여기는 진짜 이것저것 다 넣었다, 그치?
응.
엄마 이거 진짜지?
응. 음, 이건 조금 매운 것도 있는데 맛있어. 방금도 올린 택배. 테무 주문한 게 <laughs> 왔어요. 이번에 테무에서 뭐 주문했더라? 하는데 일단 한번. 발렌타인이 끝나면 내년 발렌타인을 준비를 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발렌타인 이거 포장지랑 요거는 그냥 <laughs> 귀여워서 주문을 했는데 어, 다 찌그러졌어. 선물로 주려고 했는데 발렌타인 때. 뭐지? 아, 이것도 발렌타인 풍선인 것 같아요. 여자친구들 줄 거. 아, 풋볼 유니폼 같은 것 같은데 요것도 저희가 해달라고 한 거. 그리고 이거는 애들 닌텐도 케이스인 것 같아요. 뭐 여행 다니거나 할 때 넣고 다닌다고 주문을 한 것 같은데 남편이 아, 이렇게 케이스 보관함. 여기는 게임 칩 넣는 거. 요렇게 애들 애플워치 액정 케이스 이거 보 그거랑 요렇게 주문을 했어요. 요렇게 그냥 소소하게 요런 거는 진짜 테무가 확실히 싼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뭐 이벤트 있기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렇게 미리 생각날 때 준비를 <laughs> 내년 거를 <laughs> 일 년 전에 준비하는 철저함. 요거는 다 발렌타인용. 발렌타인 끝나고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요거는 산리오 스티커인데 요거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던데 사실 저도 초등학교 때 이런 스티커 모으는 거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 백 개가 들어있대요. 종류별로. 귀여운. 또 얘는 여기 안에 피규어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아, 이거 찢어져가지고 방금 여기가 <laughs> 열려져 있어서 뜯었는데 이런 피규어가 들어있어요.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제가 이런 거는 졸업한 지 꽤 됐는데 귀엽네요, 이런 거. 엄청 인기가 많은 아이들. 계속 눈 오고 날씨가 <laughs> 이래가지고 아, 차 진짜 얼마 전에 세차했는데 다시 또 더러워졌어요. 으, 추워. 오늘 저녁은 지난번에 위에서 주문한 병어로 병어 조림을 해볼게요. 이제 깔아줄 양파랑 무랑 감자 이거를 썰어놓고, 양념장은 마카롱 여사님 레시피 보고 만들었어요. 생선 조림은 거의 안 해먹는 메뉴라서 레시피를 찾아보고 했고, 감자도 깎아서 준비해둘게요. 감자는 네 개만 썰고 좀 도톰하게 밑에 깔아줄 거라. 이런데 조림에는 무가 맛있는데 감자가 너무 많아서 처치해야 돼서 감자를 더 많이 했어. 그 냄비 좀 이쪽으로 줄 수 있어? 무도 냄비에다가 이렇게 깔아줄게요. 파도 좀 넣어주고, 이게 손질되어 있는 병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서 그냥 이렇게 꼬리랑 요거만 좀 잘라가지고 바로 넣어볼게요. 이렇게 꼬리랑 지느러미 잘라서 지금 안에 보니까 내장은 손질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넣어서 양념 넣고 졸여볼게요. 한번 여기를 칼집을 낼까? 이래서 안 되네. 그냥 해야겠다. 만들어 놓은 양념장, 그리고 물 삼백에 다시마나 육수를 넣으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물 삼백에 이거 육수 한 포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이 상태로 졸여줄게요. 맛있었으면 좋겠다. 우선 조림하고 옆에서는 애들 볶음밥 네, 좀 끓기 시작해서 뚜껑 덮고 조금 중불로 낮추고. 이제 물 끓기 시작했는데 왜 생선 조림에 냄새가 나지? <laughs> 양념장 때문인가? 아직 섞이지도 않았는데? <laughs> 이제 볶음밥에 넣어줄 소고기, 소고기에다가 미리, 그리고 이거는 트조에서 산 데이트 시럽, 계란 하나, 밥 넣어서 다 더 많으려나? 괜찮겠다. 고기에다 간을 조금 했어. 애들 볶음밥은 완성. 근데 얘는 아직 한참 멀었을 것 같아요, 조림은. 중간 점검을. 오, 한번 뒤집어야겠다. 양념장이 됐어요. 어? 약간 망칠 것 같은데. 도와줘.
어떻게,
뭐 젓가락이나 뭐 이거, 그러니까 포크, 숟가락으로 여기를. 그걸로?
어떻게 해야 돼?
나 뒤집을 거야. 어, 잡아줘.
어,
어. 어, 내 양념장.
국물 좀 여기다.
어, 뜨거워. 소중한 양념장. 중간중간 국물을 조금씩 끼얹어가면서. 근데 이게 스타우브라서 이게 쪄지면서 익을 것 같다, 그치? 중불로 좀 오래 졸여야 될 것 같아. 갈치조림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. 다시 뚜껑 덮어서 졸여줄게요. 병어조림 완성. 근데 이게 뒤적이다가 감자들이 다 으깨져가지고 약간 국물이 탁해졌는데 한번 이것만.
좀 사야 된다.
무하고 감자 이런 건 다 익은 것 같고, 어, 고기도 익은 것 같다.
응, 응.
이렇게 이거 먹어. 오, 보들보들하네. 고기 한번 안 뱄어?
무에는 간이 안 뱄네.
여기 찍어서 먹어.
응.
간이 좀 약한.
오, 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
진짜?
응. 이 정도면 애들 먹겠는데?
오, 아 진짜? 찍어서 먹었어?
응, 먹어봐. 응.
아니 이거 되게 괜찮다고 하는 거야.
어, 진짜 괜찮다.
어, 진짜?
어, 생선 맛이 나.
음, 냉동인데 탄탄하네.
그치? 그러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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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그러니까 생선 맛이 난다니까. 응,
성공. 실패하면 어떡하지? 네, 다음에 이게 양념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위에다가 간장하고 이런 걸 좀 더 넣긴 했는데 다음에 간을 좀 새로 해봐야겠어. 음, 괜찮다.
응, 응.
잘 먹겠습니다.